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고 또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입니다. 또 하나의 날이 있는데 그날은 오월 이십일일 날이랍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부부의 날이라 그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부부의 날이 오월 이십일일인 것은 이십일일, 이일이잖아요. 둘이 하나가 된다. 그런 의미에서 이십일일을 부부의 날로 정했다는 거예요. 자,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인데 어린이 자녀 어떻게 우리가 양육을 해야 잘하는 것인가? 물론 어린이를 사랑해야죠. 자녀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으로 사랑만 해주면 잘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진정한 어린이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무엇보다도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온전한 사람이 되도록 양육하는 것이 가장 귀합니다. 사람다운 사람이 되도록 어린이를 교육하는 거 참으로 귀한 것이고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다운 사람으로 한 사람을 양육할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렇게 좋은 세상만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마귀 문화로 가득한 세상이에요. 마귀 문화가 가득합니다. 기독교 문화가 아니에요. 마귀 문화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이 적은 수이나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기독교 문화라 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것들은 기독교 문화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 교회 안에서도 세상 문화, 마귀 문화가 들어와 가지고 교회가 타락한 교회로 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교회의 구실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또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가정, 그런 가정은 세상은 마귀 문화이지만은 그런 가정은 기독교 문화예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렇죠.
마귀 문화는 사탄 문화입니다. 사탄 문화는 음란 문화예요. 그리고 마귀 문화는 우상 문화입니다. 우상. 하나님 외에 다른 많은 것들을 섬기는 문화가 바로 우상 문화고, 그것이 세상의 문화가 되는 거예요. 뭐를 섬겨? 돈을 섬깁니다. 돈 외에 명예를 섬기고, 그리고 세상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열심으로 뜨겁게 추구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문화, 그게 우상 문화예요. 성공제일주의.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이 최고다. 그런 문화로 세상은 가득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고, 그러한 세상 타락한 문화, 우상 문화, 사탄 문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녀를 키워야 될 수밖에 없어요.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으로 인격이 세워지고 자라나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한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으로 커가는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오직 세상에서 성공이 제일이라고 해가지고 성공하는 사람 만드는 곳에는 얼마나 열심히 내는지 몰라요. 그거는 말하지 않아도 잘하고 있어요. 근데 한 사람을 사람다운 사람으로 키워나가는 일은 무관심합니다. 지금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 사람을 인간다운 인간으로 키워갈 수 있, 있겠는가? 쉽지 않아요. 인터넷상에는 음란 문화가 가득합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쉴 새 없이 끊임없이 음란 문화가 인간을 올매 묶기 위해서, 종노릇 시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회를 엿보고 달려오고 있어요. 이 핸드폰에도 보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광고 속에서 음란 문화가 꽉 차 있어요. 거기 다 어린아이들이 노출되어 있는 거. 그 속에서 우리 어린아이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쉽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한 번 이 음란 문화에 빠져버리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빠져나오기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몰라요. 마귀는 올무가 있어가지고 마귀는 올무로 사람을 묶어가지고 계속 묶어서 마지막에는 멸망으로 지옥으로 이끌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역사이기 때문에 한번 마귀의 올무에 걸려버려서 빠져버리면 얼마나 빠져나오기가 어려운지 몰라요.
요즘 계속해서 뉴스에 좋지 않은 그런 내용이지만은 나오는 그 젊은 여인이 있어요. 결혼도 몇 번이나 하고 서른한 살인데 죄에 지금 노출이 되어가지고 살인죄에 지금 예? 의혹을 받아가 지금 구속이 되어서 법원에서 지금 예? 재판을 아마 받도록 그렇게 지금 예? 수사를 해나가고 있는 상태에 있잖아요. 그 젊은 여인이 열다섯 살 때부터 범죄에 노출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살인죄까지 지금 의혹을 받아가지고 여러 번의 사건에 다 그 연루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열다섯 살부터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또 다른 많은 사람들도 어릴 적부터 범죄에 표적이 되고 노출이 되어가지고 매여서 인생을 파멸로 예, 끝나버릴 수밖에 없는, 참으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어려움에 빠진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가정의 불화의 일이 있어요. 범죄가 있습니다. 방탕하고 타락한 인생을 만들고 불행한 삶을 살게 하는 모든 배후에는 다 사탄이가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이 역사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런데 세계에서 범죄가 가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게 일어나는 나라가 있어요. 전혀 일어나지 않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어떤 나라와는 비교해도 전혀 범죄가 적고 또 여러 가지 많은 불행한 일이 적은 나라가 있는데 바로 그 나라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예요. 인구가 뭐 구백만이다 그러는 사람도 있고 칠백만이라 그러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그때그때마다 시대가 달라서 이제 통계가 다를 수 있겠지만은 최근에 나온 숫자를 보니까 구백만 명 정도 살아가고 있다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땅도 매우 좁아요. 전라도 지방 그 지역 넓이만큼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작고 작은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예요. 그런데 어쨌든 범죄가 적은 거예요. 예? 거기는 남자도 군대 가지만은 여자도 군을 가요. 의무 징집이에요. 의무 징집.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의무적으로 병, 군대를 가야만 돼요. 군대는 어떤 사람은 또 오십 퍼센트 안 가냐? 아기를 낳은 경우에. 아기 낳기 전에는 군대를 가는 거예요. 빨리 나이가 되어서 아기를 낳거나 아니면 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어지면은 이제 징집을 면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군대 가야 되는 거예요. 남자는 칠십 퍼센트가 다 군대 가요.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백 퍼센트 가잖아요. 거의 다 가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군대를 가는 그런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 보니까 이스라엘 나라도 많이 안 좋은 쪽으로 자꾸 되어가는 거예요. 안 좋은 쪽으로. 범죄가 많아지고 또 불행한 사건이 많아지고 그런 나라로 지금 이스라엘도 지금 변화, 안 좋은 쪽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 마귀는 마지막에 되어서 마지막에 역사하고 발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스라엘이 그래도 비교적 다른 나라보다는 이렇게 불행한 일들이 적을 수밖에 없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의 성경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왜 이 나라가 그래도 비교적 좋은 나라일 수밖에 없고 범죄가 적은 나라일 수밖에 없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일 절 보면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이스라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자 후손 대대로 가르치라는 명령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손들에게 가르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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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사람의 삶을 생각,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 나라인 거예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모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삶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이 없어요. 다 모든 삶에 하나님이 다 계신 거예요. 습관도 말도 생활도 그리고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다 계세요. 하나님이 없는 곳은 전혀 어디에도 없어요. 교육에도 하나님이 계세요. 교육에도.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도 뛰어난 그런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인구가 구백만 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적어요. 응? 그런데 인구가 이렇게 구백만 밖에 안 되는 그런 나라지만은 노벨상의 삼분의 일을 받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 사람들인 거예요. 노벨상 수상자의 삼분의 일을 유대인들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특별한 교육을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만의 교육 방법이 있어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치고 배우고 또 삶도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기도 하지만은 유대인들만의 특별한 교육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 방법을 통해서 교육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그 삶의 결과가 노벨상을 삼분의 일이나 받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나라가 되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또 지금 모든 세계를 미국이 거의 움직이고 있어요. 군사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적으로도 거의 미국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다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모든 나라를 미국이 주도하고 미국이 움직이고 있다고 하면은 그 미국의 금융을 다 관리하고 있는 사람들, 금융을 흔들고 금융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사실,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유대인을 안, 유대인을 무시하고는 미국 사람은 쉽게 말하면 뭔가 할 수 없어요. 정치도 유대인을 무시하고서는 할 수 없어요. 만약에 유대인에게 잘못된 정책을 만들어냈거나 유대인을 무시하거나 유대인과 적이 되는, 대치되는 그런 정책을 피거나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낙선운동을 하더라고 보니까. 국회의원 낙선운동을 하는. 유대인들이 낙선운동을 하면 틀림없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틀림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 사는 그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잘 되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을 보세요. 이 절에 보니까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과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나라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무엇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따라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것을 믿음으로 살 때에, 그럴 때 그 말씀을 삼가 듣고 그것을 행하면, 그러면 네 나라를 장구하게 해주시, 해주시겠다. 장구. 오래동안 평안하게 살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것이니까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계속 가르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모든 법도와 규례를 계속 자손들에게 가르쳐서 자손들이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라, 이런 말씀이에요. 또 삼 절도 보세요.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것을 행하면, 그리하면 너가 복을 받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겠다는 거였죠. 하나님께서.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할렐루야. 크게 번성하게 해주시겠다. 하나님 섬기면. 예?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할렐루야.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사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잘되게 하시고 우리를 복 주셔서 번성하게 해 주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자녀들을 하나님을 잘 믿는 자녀가 되도록 신앙교육을 잘 시켜야 될 분명한 필요와 의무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자녀를 예수님 잘 믿는 자녀로 만들어줘야 돼. 예수님 잘 믿는 신앙교육을 잘 시켜야, 그래야 그 자녀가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 잘 섬기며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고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또 뿐만이 아니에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아, 읽지 않았죠? 교회 소식 주보 뒤에 한번 거기 보세요.
하나님 자녀로 잘 신앙교육을 시키면 어떤 자녀가 되는가? 주보 뒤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겠어요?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녀교육 어떻게 시켜야 되냐? 성경으로 자녀교육 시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자녀들이 교육을 받아가지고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자녀가 되게 한다. 가장 성공적인 자녀 교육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성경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녀가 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는 자녀가 되는 거 세상에 천하를 주는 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자녀가 예수님을 잘 믿어가지고 구원받는 자녀, 천국 가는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혹간 예수 믿는 부모 가운데 자녀가 천국 가는 자녀가 되는 거는 관심이 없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자 되고 출세하고 부귀영화 누리고 권력을 얻고 명예를 얻고 그런 일에만 열심 내게 하는 부모도 혹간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책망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그렇게 부자가 안 되고 출세하고 성공자가 아닐지라도 성경으로 교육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잘 믿어가지고 구원받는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은 어떠한 일보다도 귀한 일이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도 칭찬하시는 일인 걸 여러분 우리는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녀를 어찌하든지 예수 믿는 자녀가 되어서 성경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녀가 되게 만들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구원만 받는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인 거죠. 교훈한다는 거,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것을 가르쳐 줍니까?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 인간답게 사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인간답지 않은 인간이 너무나도 많아요. 사람답지 않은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런 자녀가 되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사람이 한번 교육을 받아가지고 나쁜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바, 좋은 사람으로 바꿔지는 거 심히 어려워요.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심히 어렵고 어려운 것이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서 좋은 사람 되게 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구원도 받게 하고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르게 함과 책망, 잘못된 것에 대해서 야단을 쳐주는 거죠. 성경 말씀으로 야단 쳐주는 거예요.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자녀를 예수님 잘 믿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일에 최우선순위를 두고 어찌하든지 자녀가 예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위하여 신앙교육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한 것이에요. 세상을 바라보세요. 얼마나 불행한 일이 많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 많이 있고 얼마나 죄악이 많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다 사탄의 역사이고 사탄의 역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선한 사람이 되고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 인간다운 인간이 되게 자라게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그 축복, 그것은 예수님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은 잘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 자녀가 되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귀한 교육, 가장 성공적인 교육이 되게 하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어찌하든지 자녀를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녀로 잘 양육해서 하나님 잘 믿고 세상 가운데도 온전한 사람으로, 인간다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녀로 잘 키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